엉덩이 조금 긴장
지난주에 한 번도 못 봤죠, 우리?
저 지난주에 많이 왔는데.
네.
안 겹쳤나 보다.
네. 한 번은 같이 하나?
그랬던 것 같아요. 한 번?
한 번은 같이 한 것 같아.
네.
뭐, 뭔 자세가 막 안 된다고 막 내가 궁지랑궁지랑 했던 것 같은데?
원래 그럼 보통 주 한 삼, 삼 하세요? 저도 이번 주부터 삼 하려고. 주 삼. 이제 얼마 안 남았.
나도 얼마 안 남았어요.
진짜요?
다섯 번인가 밖에 안 남았어요.
또 하시려고요? 계속 쭉쭉? 전 이거 하고.
넷, 넷, 후, 다섯, 여섯, 후, 여섯, 일곱, 맞추면서 여덟, 아홉, 열, 거야, 열, 시작, 하나, 팔, 둘, 셋, 후, 넷, 둘, 다섯, 일곱, 여섯, 일곱, 일곱, 여덟, 팔, 아홉, 열 번, 시작, 하나, 서른 번, 둘, 빠르게, 셋, 넷, 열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다섯, 바닥에 서서, 네, 호, 정리, 다섯, 하나, 정면 보고 차려주고.
하체는 캐비지 움직이지 않게 딱 고정시킨 상태에서 상부 부분 먼저 가볼게요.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up 하나, 후 풀었다가 둘, 후 마시고 셋, 등 뒤에 공간 없으세요. 넷, 후 다섯, 가슴 밑에 못주름 여섯, 내 고관절 힘으로 골반 말지 마세요. 일곱, 상부 힘으로 올라오세요. 여덟, 후 풀었다가 아홉, 후 마시고 열에 정지. 거기서 좀 더 조일 거예요. 열 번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머리 내려놓고 잠깐 휴식. 요렇게 한 번만 더 가볼게요. 무릎 접어서 준비. 자, 살짝 오른쪽으로 다리 밀어서 계세요. 상체 일어날게요. 하나, 후 풀었다가 둘, 시선 허벅지 사이 바라볼게요. 셋, 후, 넷, 후 풀었다가 다섯 올라.
아니에요. 그냥.
아, 진단일도 알고 한 것 같은데.
아, 돌잔치. 맞아. 제 친구도 오월, 유월 이십칠일인가 취소 온다고 돌잔치 터진 것 때문에. 막. 네. 어. 그러니까요. 너무 유난히 빠른 것 같아요.
보고 해야지 이 차 보고.
먹태. 아, 짝태죠, 짝태, 짝태.
개봉동 삼만 아파트 알아?
사만 어디예요?
개봉
아, 청, 바로 개봉역.
길 건너.
네. 거의 엄청 비싼데? 사
쭉 펴볼까요? 왼다리 방향, 어, 오른다리 방향으로 오른다리 밀어주면서 왼 엉덩이 앉아보세요. 하나, 후, 오른쪽 허벅지 안쪽 늘어나야 되고 엉덩이 뒷사람 방향 쪽에 상체 숙이세요. 마시면서 왼무릎 피면서 오른다리 끌고 오세요. 살짝 구부려져요. 콩 소리 나지 않게 할게요. 다시 하나, 후, 마시고 올라오셨다가 조절하면서 둘, 네, 앞사람 보면서 하세요. 후, 엉덩이 뒤로 쭉 마시고 등은 굽지 않게 셋, 후, 그대로 올라오셨다가 넷, 내 허벅지 안쪽 늘어나는 거 느끼면서 마시고 다섯, 왼쪽 다리 내 허벅지 안쪽으로 버티세요. 마시고 올라왔다가 여섯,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후, 좋아요. 마시고 일곱, 그대로 엉덩이 뒤로 더 밀어내세요. 후, 올라오셨다가 여덟, 앉을 때 레기스 엉덩이 뒷부분 늘어나요. 후, 마시고.
잘 살아오겠지.
엄청 잘할걸?
그걸 엄청 잘하지 못할 거야. 실전에 약, 약해, 나.
무슨 생각하면서 불러? 가사 안 까먹어?
한 수도 있어.
나는 너무 떨릴 것 같아.
보통 준비 잘해. 와인 잘해, 난 그냥.
그래잖아.
근데 그거는 이제 생각을 해봐야지. 차가 있어야 될지 아니면 대중교통을 다 알아봐야 돼.
대중교통 가나?
아무튼 얼마 걸리는지 대충 정도 봤단 말이야.
어, 어.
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애매해.
어, 근데 만약에 한번, 한번 가봐서 시설 괜찮고 진짜 그러면 그거 완전 개이득이지.
그렇지. 근데 이게 나는 근데 원래 일주일에 한 번 가잖아.
응. 아,
일주일에 한 번 가면 한 달에 있다가 보는 거야. 근데 거기서 두 배를 올린 거야. 통담이라고.
홍삼. 와. 어, 왜?
에어컨 못 사, 영화야. 우리 부채질 해야 돼. 선풍기도 못 사.
왜?
<laughs> 선풍기 못 사.
싫어, 살 거야. 그러니까 그런 거 싫다고.
전기세 나가. <laughs> 부채질로 해. 인간 선풍기가 있는데 왜 부채질을.
<laughs> 인간 선풍기래. 어, 잔잔하다.
그치?
응.
광안리 해수욕장은 늘 이렇게 잔잔해.
그래? 막 파도가 넘실대진 않아?
어, 그, 아, 지금 딱 좋아, 딱 좋아. 지금 딱 좋아. 봐봐. 영화 여기 딱 세웠네.
나 생각나니까?
그래서, 어, 세웠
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내가 묵은 숙소 중에 두 번째로 view가 좋아.
첫 번째는 오키나와지?
얼, 척이면 척이구만. 척척이구만.
아닌가?
나는 이거
팔월 크리스마스 양지영 원장 그리고 윤신 씨, 루키 씨는 팔월 크리스마스 강지고요. 네. 이정민 민지 씨고요.
진짜? 나 프랑스 영화를 뭐라고 하세요?
여유롭고 좋아. 그리고 토요일인 게 너무 좋아. 그려 안 그려?
아, 내일 또 쉬네?
내일 일해야 돼. 빨리 오빠가 나왔으면 좋겠다.
나와? 나.
응. 와. 저기가, 저기가 하시래. 저기 빈백 있는 데 있잖아.
어.
근데 다 자리가 찼네. 어디 앉을까? 지금부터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보겠다. 친구도 보고 싶다. 그치?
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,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진 않아도 꿈 같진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.
쭉 들어오세요. 안쪽으로 제가 공간 만들어 드렸으니까 안으로 쭉 들어오세요. 자.
各位旅客，大家好，本次列车是开往서울站的高速列车，我们将减少为您服务，祝您一路平安，旅途愉快。
대박. 아,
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대박.
この列車はソウル行きの高速列車です。私たち乗務員はお客様に便利で快適なご旅行を。